아스파라거스, 스테이크와 곁들여서만 드셨나요? 사실 이 채소는 건강에 엄청난 효능이 있는데요. 아스파라거스의 5가지 건강 효능을 소개할게요. 첫 번째, 강력한 이뇨작용. 아스파라거스는 천연 이뇨제로 노폐물 배출을 도와 신장 건강을 지켜줍니다. 두 번째, 뼈 건강 강화. 비타민 K가 풍부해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아요. 세 번째, 두뇌 건강과 치매 예방. 아스파라거스 속 엽산은 기억력을 높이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. 네 번째, 항산화 효과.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세포를 보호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이에요. 다섯 번째, 다이어트와 장 건강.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을 돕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해 다이어트에도 좋아요. 이제 아스파라거스, 그냥 지나치지 않겠죠? 건강을 위해 오늘 한 끼에 추가해보세요.